안녕하세요. 디자인 바이 조은입니다. 이번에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목동에 위치한 목동 아파트 신시가지 일 단지 현장이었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로 된 삼십사 평형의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어, 전체적인 공사로 진행된 현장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공사긴 하지만 일부 샤시 같은 경우에 그대로 마감을 하지 않고 그대로 보존을 한 상태에서 진행을 했고, 몇몇 거실이라든지 뭐 주방이라든지 이런 샤시들만 저희가 교체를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실도 이제 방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마감, 그냥 그대로 하고 마감을 저희가 해드렸고요. 거실하고 주방 같은 경우에만 천장을 전체적으로 철거를 해서 저희가 천장을 새로 만들어 드리고, 전체적인 조명 같은 경우에는 사 인치와 삼 인치, 그 다음에 이 인치 씨오비 타입의 조명, 그리고 방에는 일부 엣지 조명으로 저희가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문하고 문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무문선 문틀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관 타일, 그 다음에 주방 타일, 그 다음에 세탁실 타일, 그 다음에 보조 주방의 타일, 메인 주방의 타일, 이런 식의 전체적인 공사를 저희가 해드렸지만, 이곳 같은 경우에 특이점이, 어, 들어갔던 메인 가구들, 어, 그러니까 싱크대하고 보조 싱크대, 그 다음에 방에 들어간 가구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언트님께서 따로 요청하셔서 이케아 가구로 진행했던 현장입니다. 어, 늘상 저희가 보여드렸던 가구와는 좀 다른 느낌의 가구예요. 근데 저도 지금 잠깐 현장에 가서 청소를 하는 모습을 보고 지금 사무실에 잠깐 왔는데, 전체적인 마감 상태가 다 어우러지다 보니까, 어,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현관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현관의 모습입니다. 어, 현관을 보시게 되면 시공된 바닥 타일 같은 경우엔 삼백에 삼백 사이즈의 테라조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신발장 하부에 있는 조명, 그리고 상부에 있는 조명은 모션 감지 센서로 인해서, 어, 커졌다 켜졌다 하는 제어가 되게끔 해드렸고, 이곳 같은 경우에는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거실로 왔다 갔다 하는 구간 자체가 넓지 않아서 이곳에 따로 센서를 평소에는 쓸 수 있겠지만 제어키를 따로 만들어 드렸어요. 만들어 드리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스위치는 일괄소등 스위치, 나가거나 들어가실 때 한 번에 다 켜지고 꺼지게 하는 스위치를 해서 이렇게 두 개의 스위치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해드린 거고요. 딥그린이라는, 딥그린이라는 컬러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아까 설명드렸던 이런 가구들은, 메인 가구들은 이케아 가구로 클라이언트님께서 직접 의뢰해서 진행하셨던 현장이죠. 아, 이렇게 전체적인 거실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거실을 들어서게 되면, 어, 이야기 드린 대로 천장을 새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고, 저쪽 사이드 쪽에는 간접등으로 저희가, 어, 등박스를 만들어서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천장에 시공된 몰딩은 히든 몰딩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보시게 되면 매입돼 있고 육안으로 보셨을 때 외부에선 잘 보이지 않, 돌출되지 않는, 어, 몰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벽지 같은 경우에는, 어, 신한 페인트 벽지로 저희가 벽과 천장 다 해드렸고, 어, 이곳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그 다음에 안방, 그 다음에 작은 방 두 곳, 이렇게 세 가지 패턴으로 벽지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어, 거실을 보시게 되면 시공되어 있는 실링팬 같은 경우에도 클라이언트님께서 구매하셨고 저희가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죠. 어, 다른 현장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이제 구매하는 것보다, 어, 보통 소비자분들께서 구매해서 가져오시게 되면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는 게 오히려 비용을 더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매입처에서 얘기하는 거 해서 구매하는 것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하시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다른 현장도 필요하신 경우에 말씀하시면 저희가 이렇게 설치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 같은 경우에는 구정 강마루 텍스처 스테디 오크라는 수종이고요. 어, 이게 저희가 이제 그동안 동화강마루 그란데 사하라 라이트를 보여드리다가 이렇게 원목 느낌의, 어, 마루는, 어, 근래 좀 간만에 <laughs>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마루 전체적으로 시공된 모습, 그 다음에 거실 샤시 교체가 됐고요. 아까 이야기 드린 대로 앞방, 안방 앞에 있는 발코니 샤시와 그 다음에 터닝 도어, 그 다음에 거실창, 그 다음에 주방창 이렇게 교체가 되고 나머지 샤시는 그대로 사용을 하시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왔더니 이렇게 멋있는 wood slab 식탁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시공되어 있는 이케아 가구, 그 다음에 냉장고도 이 집의 분위기에 맞게끔 구매를 하셔가지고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이 됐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케아 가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후드도 그렇고, 그 다음에 하부장, 수납장, 그 다음에 그 동선에 맞춰서 저희가 가벽 설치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주방 타일 저희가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죠. 시공된 주방 타일 같은 경우에는 삼백, 육백 사이즈의 주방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메인 주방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곳은 보조 주방입니다. 보조 주방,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케아 가구로 시공을 하셨고, 그 다음에 나머지 저희가 주방 타일 이런 것들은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죠. 그 다음에 거울 같은 경우에도 구매해서 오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설치를 도와드렸는데, 어, 터치 버튼이 있는 이런 조명 거울이에요. 이렇게 조명 거울도 설치해드리고 무지주 선반 이렇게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터치를 위해서 불이 이렇게 바뀌는 조명 거울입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에 저희가 아까 켜놓고 잠깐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는 좀 좋은 제품을 구매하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보조주방 옆에는 세탁실로 가는 문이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 문이 일단은 외부에 대한 차단도 돼야 되고 열고 닫았을 때 동, 동선도 많이 차지하지 않는 문을 이야기하셔가지고 저희가 폴딩 도어로 이렇게 권해드려 보셨어요. 그랬더니 폴딩 도어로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폴딩 같은 경우에 아시겠지만 이렇게 열고 보조 손잡이를 당겨서 여시게 되면 이렇게 열리는 폴딩 도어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곳 같은 경우에 저희가 매입형 수납장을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시공된 바닥 타일 같은 경우에 삼백에 삼백 사이즈의 테라조 타일, 그 다음에 벽은 지금 보시면 테라조 느낌이 나지만 어, 이 타일의 명칭은 삼백, 육백 사이즈면서 입체 타일이에요. 그래서, 어, 영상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보시면은 약간 지금 무늬들이 좀 날려 보이는 듯한 입체감이 좀 드는, 어, 타일입니다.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 이곳의 가전 또한 이렇게 서-, 세탁기를 설치하셨네요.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 해드린 모습. 그 다음에 발코니 벽체 같은 경우에 벽체와 천장은 바이오세라믹 탄성 코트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보조 주방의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주방을 통해서, 어, 이곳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방으로 들어가는 곳이 이렇게 웅장한 복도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아까 설명드렸던 사 인치, 삼 인치, 그 다음에 아, 이 인치 씨오비 타입의 이 인치 조명은 이겁니다. 이렇게 빛에 대한 조정이 좀 위치가 가능하게끔 조정이 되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빛이 비춰져요. 근데 이곳 같은 경우에 보시면 나머지는 히든 몰딩이지만 이곳은 액자레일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액자를 설치하시면 그 조명 앞에 설치하시게 되면 그 그림이나 사진 같은 것들이 좀 더 또렷하게 잘 보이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간접 조명, 그리고 있는 방, 첫 번째 방. 아, 보시게 되면 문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문선 문틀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들어가 볼게요. 아, 안방의 모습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 샤시는 그대로 있는 제품 쓰셨고요. 그 다음에 천장은 원하시는 위치에 맞게끔 저희가 사 인치 조명, 그 다음에 이 인치 씨오비 조명으로 해드렸고요. 저기 보이는 책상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구매해서, 어, 설치하신 이케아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마루 마감, 어, 이렇게 해드렸고, 걸레받이 같은 경우에는 사 센티미터 높이의 백색 걸레받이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다르게 천장을 손대지 않으셔가지고, 어, 일반 영립 마이너스 몰딩으로 저희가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안방의 모습이었고요. 문을 닫고, 자, 좀 더 복도를 지나서 가시게 되면 아, 작은 방이 좌우측에 있습니다. 일단 먼저 우측 작은 방부터 볼게요. 이곳 같은 경우에도 이케아 가구로 이렇게, 어, 설치를 하셨고, 그 다음에 벽지 마감, 그 다음에 바닥, 구정 강마루, 텍스처, 스테디 오크라는 수종 아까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일부는 이렇게 엣지 조명, 그 다음에 저렇게 매입 조명 설치해 드렸고요. 어, 작은 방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닫고 그 작은 방 맞은편에는 이렇게 또 작은 방이 있죠. 아, 이렇게 보실게요. 작은 방. 이것도 마찬가지로 침대 이케아 제품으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셨고, 장도 이렇게 이케아 제품으로 설치하셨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엣지 조명, 그 다음에 매입 조명 사 인치로 해드렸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벽지 마감과 바닥 마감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방과 방 사이에는 이렇게 화장실이죠.
자, 화장실 들어가 볼게요. 어, 화장실 같은 경우에 시공된 도기 같은 경우에는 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세면대, 변기 둘 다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청소 스프레이건, 청소용 솔 이렇게 설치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젠다이가 설치되어 있고 위에는 젠다이 대리석, 비앙코 대리석으로 설치를 저희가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수납장, 그 다음에 하부에 간접 조명, 그 다음에 어, 저희가 메인 조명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스위치 세 개로 해서 메인 조명과 그 다음에 간접 조명, 환풍기 이렇게 세 개의 스위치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에 시공된 타일은 삼백에 삼백 사이즈의 타일이고 벽 같은 경우에는 삼백, 육백 사이즈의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색이 어, 영상이 잘못된 게 아니라 같은 타일이지만 이곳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로 좀 더 짙은 컬러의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쪽은 메인, 메인 타일이 지금 삼면을 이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샤워하는 측면 같은 경우에만 이렇게 포인트로 짙은 색깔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 환풍기 힘펠 제로크 환풍기 설치해 드렸고요. 에프엠씨 천장과 사 인치 매입 조명, 그 다음에 샤워, 철제 샤워 파티션 설치됐고요. 그 다음에 어, 선반형 샤워 수전, 그 다음에 대리석 코너 선반, 그 다음에 슬라이드 바 설치를 이렇게 해드렸죠. 모두 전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시공된 배수구는 어, 그릴형 유가라고 해서 아무래도 이게 타일형 유가와 모양은 좀 다르지만 관리하는 데 있어서는 이 제품이 뭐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을 걸러내기에는 좀 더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상담 시에 원하시는 제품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휴지걸이, 그 다음에 이렇게 수건걸이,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이렇게 해드렸고요. 화장실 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인테리어 효과가 나게끔 타공을 해서 모로 유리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화장실의 모습이었고요. 아, 이렇게 화장실을 나와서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어, 거실 옆에 있는 저희가 발코니로 가볼게요. 어, 발코니로 가시게 되면 터닝도 저희가 이렇게 설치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위치, 스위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바닥에 시공된 타일 삼백에 삼백 사이즈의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벽체하고, 그 다음에 그 천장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세라믹 탄성 코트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창고장 설치가 이렇게 되었고요. 어, 이것도 샤시가 교체된 모습이에요. 어, 날씨가 오늘 굉장히 좋습니다. 완전히 이제 겨울 날씨는 없고 이제 봄 날씨 이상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전반적으로 마감된 모습이고요.
저희가 이제 목동 아파트 주변 최근 들어서 목동 아파트 현장들을 좀 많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 단지 현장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오래되기도 했고 각각 이제 현장마다 아무리 저희가 이제 여러 번의 시공 경험이 있어도 각각 현장마다 약간씩의 좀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저희가 정확한 견적 상담과 이런 것들은 실질적으로 대략적인 상담은 가능하지만 견적을 내기 위해서는 현장 실측이 정확히 좀 필요합니다. 어 이런 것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목동 아파트 일 단지를 비롯해서 전체적인 인테리어 상담이 필요하실 경우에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디자인 바이 조은에 대해 연락 주십시오. 항상 노력하는 인테리어 업체 디자인 바이 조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